안녕하세요. 영화따라 여행가기 촬영지 여행가 제커입니다. 이번에는 인천영상위원회에서 제작지원을 받아 인천광역시 내에 제가 알고 있는 영화 및 drama 촬영지를 여행해보고자 합니다. 영상은 총 2개로 구성했는데 1편은 인천광역시 동구, 서구, 중구, 미추홀구 중심으로 구성했고 2편은 그 외 강화도, 연수구 등 외곽지역 위주로 여행해봤습니다. 참고로 장소 위주로 알려드리는 영상이다 보니 영화 소개는 간략하게만 할 예정입니다. 자, 출발해볼까요? 이곳은 인천광역시 중구에 위치해 있고 월미도 내에서 몇 군데 스팟이 있으니 소개시켜드리면서 영상 하단에 자세한 주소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영화 미쓰백에서 미쓰백과 지은이가 놀러가게 된 마이랜드를 가보겠습니다. 1992년 9월에 개장된 마이랜드는 규모가 큰 놀이공원에 비교할 수는 없지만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바이킹과 디스코 팡팡으로 유명한 곳이며 저도 나름의 추억이 있어서 오래간만에 가보게 되었습니다. 평일 낮에 가서 그런지 사람들은 많이 없었지만 영화 속 모습을 촬영하기에는 좋은 컨디션이었습니다. 그리고 마이랜드 앞 차도에서는 최근에 해외에서도 반응이 뜨거운 시리즈 오징어 게임에서 조폭으로 나온 덕수가 부하를 만나는 곳이 있습니다. 사실 보통 도로라면 촬영이 불가한 곳이지만 실제로 가보니 막다른 길에 월미도 선착장이 있어 촬영하기 수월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렇게 바다를 오른쪽으로 두고 월미 문화로를 10분 정도 걷다 보면 오른쪽에 이런 설치물이 하나 있는데 그곳이 영화 미쓰백에서 지은이가 일몰을 바라보는 장소입니다. 월미도에서 일몰과 인천대교를 같이 보기 좋은 곳으로 촬영지 여행을 다니면서 꼭 한 번씩 들리게 되는 곳이기도 합니다. 거기서 조금만 북서쪽으로 내려가다가 왼쪽을 보면 월미 테마파크가 있는데 그곳도 영화 미쓰백에서 지은이가 놀이기구를 타던 곳으로 나옵니다. 월미 테마파크는 앞서 소개시켜드린 마이랜드와 비슷한 규모지만 대관람차가 있어 서해바다를 볼 수 있는 장점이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그렇게 주차장 쪽으로 가다 보면 저 멀리 월미도 등대가 보이는데 등대 가는 길 초입 옆길로 들어가면 영화 집이야기에서 아빠가 노을을 바라보던 계단이 나옵니다. 이곳은 제대로 된 길로 들어올 수 있는 곳은 아니지만 낚시하는 분들과 관광객들이 들어가기에 뒤따라 들어가 봤습니다. 여기서 보니 좀 전에 가봤던 월미문화길과 월미 테마파크의 대관람차가 왠지 이국적인 느낌을 들게 했고 바다가 바로 앞이라 노을보기 매우 좋은 스팟인 것 같습니다. 다만 이곳에서 촬영에 대한 허가를 받으려면 인천영상위원회의 협조가 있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곳은 인천광역시 중구에 위치해 있으며 인천역 내외부에서 영화 촬영이 진행됐습니다. 이곳은 영화 엽기적인 그녀에서 견우가 술 먹고 자는 역으로 나옵니다. 인천역은 차이나타운과 연결돼 있어 어렸을 때 친구들과 몇 번 와본 곳인데 개봉한 지 20년이 넘어서 그런지 주변의 모습이 많이 바뀌어 있었고 1899년에 개통된 인천역은 한국 내 전철 종점역 중 가장 오래돼 역사적으로 의미가 있는 곳이라고 하는데 그와 관련된 설치물이 인천역 출구 앞 광장에 있습니다. 또 인천역은 전에 컨텐츠로 올린 영화 집이야기에서 은서가 출퇴근하는 역으로 나오기도 합니다. 이곳은 인천광역시 동구에 위치해 있으며 만석동 굴 직판장 부근에서 촬영이 진행됐습니다. 영화 미쓰백에서 이곳은 미쓰백과 상아가 두 번째로 마주치는 곳입니다. 영화 미쓰백에서 상아는 엄마의 사망신고서를 작성 후 어딘가를 가던 중 추운 겨울에 얇은 옷을 입고 서있는 지훈이와 재회하게 됩니다. 2019년 촬영지로 처음 왔었던 곳인데 2년 만에 다시 오니 감회가 새로웠습니다. 2년 만에 가보니 영화 속에서 미쓰백이 걸어내려왔던 계단은 지금 와서 보니 없어진 상태였습니다.
참고로 상아와 지은이가 만나는 two shot을 찍었던 장소는 예전에 개봉한 영화 고양이를 부탁해에서 지영이가 고양이를 만나는 장소로 나왔던 곳이기도 합니다. 계단 말고는 2년 전과 많이 달라진 게 없었지만 오래된 동네는 한 바퀴 돌면서 산책하는 맛도 있어 이것저것을 보면서 다음 촬영지로 이동해봤습니다. 다음으로 가볼 곳은 drama 나의 아저씨에서 정인의 술집으로 나온 곳입니다. 드라마에서 후계동 사람들의 아지트면서 희노애락이 존재하는 이곳은 아쉽게도 실제로 술집이 아닌 사유지여서 자세한 주소는 언급하지 않고 주변의 주소를 남겨놓을 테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역시나 이것도 2년 만에 오게 됐는데 전혀 달라진 게 없었고 바로 옆에는 drama 나의 아저씨 7화에서 유라와 기훈이 앉아서 대화하던 슈퍼가 나오는데 여전히 예전 그대로였습니다. 버스로 이곳을 가실 분은 만석 비치타운 버스 정류장에서 하차해 1분 정도만 걸어가면 촬영지를 만나볼 수 있을 겁니다. 이곳은 인천광역시 동구에 위치해 있으며 인천 자유공원 동쪽 매점 앞에서 drama 촬영이 진행됐습니다. drama 도깨비에서 이곳은 지은탁이 지나가던 사람이 모르고 끄지 못한 불을 끄면서 김신을 우연히 소환하게 된 장소입니다. 처음 인천 자유공원에 대해 정보를 잘 모르고 촬영지만 보고 가자는 생각이었는데 실제로 와서 보니 처음 맞이해준 설치물이 있었습니다. 이 인천 학도의용대 호국기념탑은 6.25 때 전쟁에 참가한 학도의용군을 추모하는 기념탑이며 이외에도 맥아더 장군 동상과 한미수교 100주년 기념탑이 있고 차이나타운과도 인접해 있어 천천히 산책하면서 둘러보실 분은 이런 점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곳은 인천광역시 동구에 위치해 있으며 제일기름집에서 영화 촬영이 진행됐습니다. 영화 유열의 음악 앨범에서 이곳은 미수와 현우가 처음 만나는 미수제과가 있는 곳입니다. 촬영지 때문에 전에도 한번 방문한 적이 있었고 실제로 와보니 제일기름집의 창고로 쓰이는 곳인데 사장님이 영화팀에게 기념삼아 간판을 철거하지 말라고 해서 아직까지 영화 속 모습을 유지하고 있다고 합니다.
인천 촬영지를 여행하다 보면 1990년대에서 2000년대 초반의 모습이 많이 남아있어 영화나 drama에 곧잘 등장하는 것 같은데 미수제가가 있던 이 화수동도 그런 장소들이 많이 눈에 띄었습니다. 그리고 근처에 영화 조제에서 조제와 영석이 처음 만나는 언덕이 있었습니다. 이곳을 찾은 건 우연치 않게 영화를 보다가 영석이 잠시 구멍가게를 들리는데 뒤에 화도교회가 보여서 검색해보니 미수제가가 있던 제일기름집 옆이어서 알게 됐습니다. 영화 속에서 영석이 간 구멍가게는 제가 간 날에는 열지는 않았고 바로 영화에서 영석과 조제가 만나는 언덕으로 향했습니다. 실제로 가보니 영화 속보다 가파른 언덕이었고 영화 속에서 보이던 쓸쓸함이 실제로 가본 장소에서도 많이 느껴졌습니다. 이것은 인천광역시 동구에 위치해 있으며 배다리 헌책방 거리에서 촬영이 진행됐습니다. 영화 극한직업에서 이것은 수원 왕갈비 통닭이 있던 곳입니다. 배다리 헌책방 거리는 배다리 마을 근처 50m 정도 되는 헌책방이 몰려있는 거리며 영화 극한직업뿐만 아니라 drama 도깨비에서 나온 한미서점이 이 배다리 헌책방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저도 촬영지 때문에 6번 정도 방문했던 곳이라 왠지 익숙한 장소였고 제가 마지막으로 방문한 게 2019년인데 그때보다 카페며 음식점들이 더 생겼지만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많이 바뀌지 않은 상태였습니다. 그렇게 익숙한 배다리 헌책방 거리를 뒤로하고 배다리 지하도 상가를 건너 1번 출입구로 나오면 오른쪽에 배다리 회관 골목이 나오는데 거기가 바로 영화 남산의 부장들에서 감청을 한 테이프를 건네주는 장소입니다. 이번 인천영상위원회와 작업하면서 처음 방문한 이곳은 영화에서 뭔가를 거래하는 장소로 많이 나온다고 하는데 실제로 가보니 그 얘기가 뭔지 감이 왔습니다. 인천 중앙시장이 있는 이곳은 자료를 찾아보니 8, 90년대에는 한복이나 예복으로 유동인구가 많았다고 하는데 지금은 너무 낙후해 개발이 시급해 보일 만큼 인적이 드물었던 장소입니다.
이곳은 인천광역시 동구에 위치해 있으며 송현근린공원 내외부에서 drama 촬영이 진행됐습니다. drama 도깨비에서 이곳은 지은탁이 김신을 소환하는 곳으로 나옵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온 2019년만 해도 큰 건물은 없었는데 예전에 어떤 구독자분이 이제 아파트가 들어섰다고 해서 많이 바뀌었나 궁금했었습니다. 직접 와서 보니 이제는 어영장군 신정희 동상 오른쪽으로 아파트가 높게 올라가고 있었습니다. 드라마에서 지은탁이 김밥을 먹고 있던 장소에는 나무로 된 계단 산책로가 있어 고급스러워진 느낌까지 들었습니다. 날씨가 좋아서 공원 내를 산책하며 다음 촬영지로 이동해봤습니다. drama 도깨비에서 이곳은 지은탁이 저승사자를 만나는 곳입니다. 참 신기하게도 이 장소를 3년 전에 처음 왔는데 2021년인 지금과 다른 점이 없어 보여 제가 찍은 영상 중 2018년과 2021년을 비교해보는 재미도 있었습니다. 대부분 변한 게 없어 예전에 찍었던 스팟들을 돌아보며 근처를 둘러봤고 찾기 어렵다 하시는 분은 계단으로 이 위치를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곳은 인천광역시 중구에 위치해 있으며 연안아파트 상가동 내외에서 drama 촬영이 진행됐습니다. drama 나의 아저씨에서 이곳은 광일이 운영하고 있는 영광대부의 사무실이 있던 곳입니다. 인천항 제4부두와 가까운 이곳은 연안아파트를 들어가기 전에 위치한 상가동이며 입주 시작을 1985년에 했다고 하니 2021년 기준 햇수로 36년이 되는 곳이어서 그런지 건물 외벽이 세월의 흐름을 말해주는 것 같았습니다. 실제로 들어가 보니 역시나 인적이 드물어 뭔가 쓸쓸함이 느껴졌고 드라마대로라면 3층에 있을 광일의 사무실은 실제로 가보니 빈 공간이었습니다.